골퍼가 멋있어 보일 때. 안녕하세요. 나쁜골프 강찬욱입니다. 저는 필드 밖에서나 필드 안에서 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멋진 골퍼가 되자. 적어도 후진 골퍼는 되지 말자. 여러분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시겠죠. 그렇다면 어떤 골퍼가 멋진 골퍼일까? 스스로에게 물어보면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. 나와 같이 라운드를 했던 그 많은 동반자들 중에 어떤 한 동반자가 멋져 보일 때 그 순간이 나의 순간이 되면 내가 그 사람 같은 사람이 되면 됩니다. 잘생기고 훤칠하고 골프 옷을 잘 입고 폼나는 캐디백에 좋은 클럽을 갖고 있으면 일단 첫인상이 멋집니다. 와, 프로 같다, 선수 같다, 모델 같다라고 할 수 있죠. 하지만 라운드를 할수록 그 멋짐이 계속될 수 있는지는 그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의 몫입니다. 저처럼 잘생기지 못했거나 훤칠하지 않다면요, 라운드 중 행동이 많이, 아주 많이 멋있어야 멋있지 않을까요? 저는 그린 보수기와 볼타월을 갖고 다니는 사람을 보면 속으로 저 사람 멋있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본인의 라인에 걸리지 않더라도 그린을 보수해주는 골퍼. 물론 보수는요, 제대로 알고 제대로 해야 하겠죠. 막 쑤셔 놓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. 의외로 그렇게 잘못 보수를 하는 분들도 계시니까요. 그 뭐 유튜브나 이런 영상에 그린 보수하는 법은 많이 나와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캐디 분이 오기 전에 스스로 볼을 집어서 볼타월로 볼을 닦는 골퍼를 보면 역시 멋지다는 생각이 듭니다. 사실 뭐 옆에 볼타월을 타고 다니는 것도요, 좀 귀찮기도 하기, 하고, 그 다음에 어떤 경우에는 좀 폼이 안 나는 느낌도 있지만 그래도 항상 차고 다니면서 볼을 스스로 닦는 사람을 보면 멋지다는 생각이 듭니다. 떼짱이라고 하죠. 양잔디, 특히 bentgrass에 떨어져 나간 잔디를 원위치에다가 올려놓는 골퍼도 저는 참 멋지게 보입니다. 제가 작년 가을에 라운드를 같이 한 동반자 분이 계신데요. 첫, 처음 라운드를 했는데요.
거의 골프장에서 마치 일하는 분처럼 그렇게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떼장을 가져다가 디봇에 올려놓고 이렇게 툭툭 다져놓는 모습을 보면서 아, 저분 코스에서는 더 멋진 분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동반자가 진심으로 볼을 같이 찾아주는 모습도 참 멋집니다. 뭐 이놈 혹시 알까나? 뭐 얘 뭐 수상한데 옆에서 감시해야지라고 이제 옆에서 같이 찾아주는 척하는 <laughs> 그런 행동 말고요. 이제 진짜로 진심에서 볼을 찾아주는 그 골퍼들도 참 멋있습니다. 볼은 비록 페널티 구역 물에 빠졌지만 물에서 볼을 꺼내주는 동반자를 참 멋지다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. 뭐 주로 남자끼리는 안 그렇고요. 남자가 어떤 여자분, 뭐, 어우, 이 색깔 볼 맞아요 라고 하면서 꺼내주는 경우가 있죠. 그린 위에서 경사는 제가 볼게요 라고 말하는 골퍼가 있습니다. 캐디에게는 아주 간단한 조언만 구하고 스스로 경사를 읽고 펫을 하는 골퍼, 제 눈에 정말 멋집니다. 저는 아주 초창기 때, 골린이 때도요, 이런 골퍼를 보면 아, 나중에 꼭 나 저렇게 돼야지, 내가 스스로 경사를 읽을 수 있는 사람이 돼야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특히 여성 골퍼가 이러면요, 진짜 멋있습니다. 많이 제가 보지는 못했는데요. 여성 골퍼들이 아, 뭐 경사는 제가 볼게요. 네, 그냥 두세요 라고 이야기할 때 멋짐이 뿜뿜입니다. 벙커샷을 하고 앞에 팀에 누군가가 남긴 발자국까지 그렇게 깔끔하게 정리하고 나오는 골퍼를 보면 아, 저 사람 사회에서도 뒤처리만큼은 참 깔끔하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골퍼는 멋지고요. 그 순간을 지켜보는 사람은 참 흐뭇합니다. 저는 드롭을 잘하는 골퍼가 또 멋집니다. 페널티 구역에 빠졌을 때, 물론 이제 특설티가 있기는 하지만요. 이제 특설티가 없는 경우에 룰을 잘 지켜서 드롭을 하는 골퍼가 있고 그렇지 않은 골퍼가 있습니다. 뭐 최대한 앞으로 보내기도 하고요. 뭐 막 페어웨이에다가 던지기도 하고 그러죠. 카트길에 볼이 있을 때도 본인에게는 불리하겠지만 룰대로 드롭하는 광경을 보면, 아니면 드롭을 안 하는 경우도 있죠. 아, 이건 뭐 드롭하는 것보다 안 하는 게 차라리 낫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골퍼들이 있는데요. 그 광경을 보면 어쭈? 어? 어, 의외인데? 아, 저 사람 멋진데? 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린이 두 개인 투그린 코스에서 남의 집 그린에 갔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룰대로 그렇게 뒤쪽 뭐 홀과 가깝지 않은 쪽에다 제대로 드롭을 하는 모습을 보면 어, 참 멋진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 동반자 중에는요, 티잉 구역에서 배꼽이 늘 나오는 동반자가 있습니다. 사실 뭐 그 이야기를 하는 것도 쉽지는 않았지만 한두 번 이야기를 했음에도, 뭐 저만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요, 뭐 다른 사람도 이야기를 했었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쳐지지 않아서 사실은 그대로 방치하고 있는 상태인데요. 현재 상태가 오비티나 페널티 특설티에서도 배꼽이 나옵니다. 그까지 몇 센티미터 나오는 것 같고 왜 그래요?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제 얘기가 바로 그겁니다. 그까지 몇 센티미터인데 왜 룰을 어기나요? 라고 되묻고 싶습니다. 볼이 언덕 같은 좋지 않은 라이에 있거나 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애매할 때 골프채를 두 개 이상, 뭐 서너 개까지 가져가는 골퍼, 참 제 눈에는 멋집니다. 결국 캐디의 시간과 동반자의 시간, 뭐 수고를 배려하게 되는 거니까요. 그만큼 진행이 원만해지는 것이죠. 캐디에게 하는 말투가 부드럽고 예의를 지키는 그런 골퍼 역시 멋집니다. 제가 제 컨텐츠 안에서는 과한 높임말을 안 쓰려고 그냥 캐디라고 하지만요. 뒤에 뭐 캐디 분, 캐디님이라고 저는 안 하는 편인데요. 저도요, 필드에서는 뭐 꼭 캐디님이라고 부릅니다. 방송에서만 그렇게 하는 것이죠. 댓글로 지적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닮고 싶은 동반자가 하나가 있는데요. 한 명이 있는데요. 그 사람이 캐디에게 하는 말투를 들어보면요. 아, 이 사람이 타인을 얼마나 존중하는지가 보입니다. 자, 그, 그만큼 말투가 참 중요한 것이죠. 가벼운 내기라도 하고 딴 돈을 다시 돌려주는 동반자를 볼 때, 어? 의외인데? 저 사람 멋진데? 어? 안 그럴 줄 알았는데? 라는 생각을 합니다. 저는 골린이 시절에 반대의 경우를 참 많이 당했습니다. 그때는 왜 그렇게 먹튀들이 많았는지. 그들은요, 제가 그들을 이기게 된 직후, 제가 돈을 따게 된 직후 바로 사라졌습니다. 오늘은 골퍼가 멋질 때에 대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저는 마음속에 골프 슬로건이 두 개 있습니다. 하나는 루틴은 간결하게, 스윙은 여유 있게, 그리고 또 하나는 본인에게 엄격하게, 타인에게 관대하게입니다. 앞에 것이 기술적인 것이라면 두 번째 것은 사회적인, 관계적인 것이죠. 자, 혹시 필드에 나가서 멋진 골퍼를 만났다면 그 사람을 따라 하십시오. 그 사람을 흉내내십시오.
큰 나무 사이를 걷다 보니 내 키가 커졌지 라는 어느 시의 한 구절을 기억하십시오. 저도 그러겠습니다. 저도 멋진 골퍼가 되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